네, 반갑습니다. 2022년 고2 6월 모의고사 32번부터 32, 33, 34, 35번까지 영상을 풀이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문제 풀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학습 포인트나 아니면 밑에 있는 이런 해석 및 어휘 정리하고 영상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첫 번째 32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색은요, is an interpretation of wavelength, 파장에 대한 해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색은 파장에 대한 해석으로, 자, 이렇게 콤마가 나오는데 콤마가 뭐 쉬어가는 쉼표 용도로 당연히 쓰이지만 여기 있는 콤마는 동격을 나타내고 있고요. 여기서 지칭하는 one은 앞에 있는 color를 받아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해석을 즉 정도로 해석을 조금 의미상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색은 파장에 대한 해석으로, 즉 이는 that only exists internally, 내부에만 존재하는 것이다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It gets stranger, 굉장히 좀 더 생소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뭔가 생소하게 느껴지나 봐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파장은 involve, 포함합니다. 오직 포함합니다. 뭐만을 포함하냐면 visible light 하면 이제 눈에 보이는 빛이라고 해서 우리가 보통 해석할 때는 가시광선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파장은 오직 우리가 가시광선이라고 부르는 것만 포함하는데 여기에 있는 콤마도 마찬가지로 동격의 콤마로서 지금 가시광선이 뭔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가시광선은요, 파장의 스펙트럼입니다. 근데 어떤 파장이냐면 지금 빨간색에서부터 보라색까지 이어지는 어떠한 파장의 스펙트럼을 말한대요. 그래서 해석이 그리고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파장은 지금 우리가 가시광선이라고 부르는 것, 그러니까 빨간색에서부터 보라색까지 이어지는 그 파장의 스펙트럼인 가시광선이라고 부르는 것만 포함하기 때문에 어쨌든 그것이 좀 더 생소하게 느껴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가시광선은요, constitute 하면 구성하다라는 뜻입니다. 가시광선은 구성합니다. 오직 뭐만 구성하냐면 일단 fraction 하면은 파편, 소량이란 뜻이고요. tiny 하면 작은이란 뜻이죠. 가시광선은 아주 작은 파편만 구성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결국에는 조금 해석할 때 의역으로 극소량, 뭐 극히 일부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는 지금 원문에 따라 극히 일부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시광선은 극히 일부만을 구성합니다. 뭐의 극히 일부냐면요. 전자기기 스펙트럼의 극히 일부만을 구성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Less than 1 10 trillionth of it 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trillion 하면은 우리가 1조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러면 10 trillion 하니까 곱하기 10이니까 결국 10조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 앞에 one이 붙었으면 분수입니다, 여러분. 10조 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중의 10조 분의 1보다도 less니까 덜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전자기기 스펙트럼이라는 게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지금 10조분의 1도 안 될 정도로 극히 일부만 우리가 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나머지 스펙트럼요. 근데 뭘 포함하냐면 사실 뭐 문제 풀 때는 중요하지 않아요. 뭐 전파, 마이크파, X선, 감마선, 휴대폰 대화를 통해서 생기는 거, 그 다음에 와이파이, and so on, 기타 등등 이 모든 것을 포함한, 즉, and all of this, 이 모든 것은요, is flowing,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right now, 지금 바로 우리를 통해서 흐르고 있대요. 이 모든 이 전파들이 우리를 통해서 흐르고 있고요. We are completely unaware of it. 그것에 대해서 완전히 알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흐르는 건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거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This is because, 이건 왜 때문이냐면 지금 답의 근거가 되는 문장이 여기서 바로 나옵니다. 쫙 요 문장 하나로도 정답을 찾을 수 있고요. 우리는요, don't have, 갖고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specialized, 전문화된 혹은 특별한 이란 뜻이죠. 우리는 어떠한 특별한 생물학적 어떠한 수용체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수용체냐면요. pick up 하면 pick up on 하면 여기서 무엇 무엇을 포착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신호들을 포착할 어떠한 특별한 생물학적 수용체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로부터냐면 스펙트럼의 다른 부분으로부터. 자, 이는요, 왜냐하면 우리가 스펙트럼의 다른 부분으로부터 지금 이러한 신호들을 포착할 특별한 생물학적 수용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the slice of reality that we can see, 우리가 볼 수 있는 현실의 slice 하면 여기선 단면이란 뜻으로 쓰였고요. 우리가 볼 수 있는 현실의 단면은 결국 뭐 극히 일부다. 우리가 많은 것들을 못 본다 라고 이야기가 들어가 주면 되겠죠. 그래서 limited by our biology 해서 여기 있는 biology는 생명작용, 작용이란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 우리가 볼 수 있는 현실의 단면은 우리의 생명작용에 의해 제한되어진다. 즉, 우리가 이 모든 전파를 포착할 수 있는 생물학적인 수용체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말이 우리의 생명작용에 의해 제한된다라는 거랑 똑같은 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5번이 되었고요. 뭐 어법을 간단하게 하나만 보자면 all of this에서 지금 all of는 대표적인 부분 표현 중 하나입니다. 부분 표현은 지금 수일치가 of 뒤의 명사에 일치를 시켜줘야 하는 것으로서 지금 of 뒤 명사가 this라는 단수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뒤에도 지금 단수 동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 질문 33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What is unusual about journalism as a profession? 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나오는 profession은 지금 직업을 의미하고 있고요. 지금 직업으로서 저널리즘에 대해서 특이한 점은 is its lack of independence, 그것의 독립성의 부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론적으로요. 이 글은요, 구조가 굉장히 명확해요. 위에는 좀 전문직인 사람들, 직업에서 전문직인 사람들에 대한 설명을 하고 여기는 그와 상반되는 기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의 구조가 좀 명확할 때는 순서나 문삽 나오기 좋으니까 잘 확인해 주시고요. 이론적으로요. 지금 어떠한 의학이나 성직자와 같은 고전적인 직업에 종사하는 네, practitioner, 전문직들, 고전적인 전문직에 종사하는 어떠한 사람들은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practitioner 자체가 <coughs> 전문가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전문가들은요, 포함합니다. 수단을, 생산 수단을, 그들이 손과 머리에 생산 수단을 포함하고, 그러므로 do not have to, don't have to를 해석을 잘 못하는 친구들이 있던데 don't have to 하면은 해석이 뭐뭐 할 필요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할 필요가 없어요. 일할 필요가 없어요. 회사나 아니면 고용주를 위해 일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하죠. 의학이나 성직자와 같이 지금 전문직에 종사하는 전문가들은요, 그들의 손과 머리에 생산수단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를 위해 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나와서 자기 거 차리면 되는 상황이에요. 그들은요, 얻습니다. 그들의 수익을 직접적으로, 그들이 고객이나 아니면 환자들한테 직접적으로 수익을 끌어낼 수 있대요. 당연한 거죠. 지금 약사, 뭐 의사, 바로 고객한테 돈 받고요. 뭐 때문이냐면, The professional, 전문직에서 일하는 뭐 전문가, 전문직 종사자들은요, 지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그들의 고객들은요, 그들에게 의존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놓고 지금 여기서 이야기를 하는 건, 아, 전문직인 사람들은 누군가를 위해 일할 필요가 없고 굉장히 독립적인, 모든 걸 자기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 굉장히 독립적이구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요. 이제 그럼 기자 이야기가 나와야겠죠. 기자들은요, 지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it is not theoretical. 뭔가 in nature, 여기서 있는 in nature는 본질적으로 라는 뜻이고요. 본질적으로. 그 다음에 theoretical 하면 이론적인이란 뜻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본질적으로 이론적이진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무슨 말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주장할지도 몰라요. 대중이 의존합니다. 저널리스트, 그러니까 기자한테 지금 뭐 기자, 뭐 언론인에게 의존한다고 주장할지도 모른대요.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입니다. 환자가 의사한테 의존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대중도 마찬가지로 언론인에게 의존할지도 모른다고 지금 주장을 한대요. 하지만 in practice, in practice라고 한다면 실제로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하지만 실제로 라고 나왔으니까 아, 뭔가 상반되는 개념이겠구나 라는 걸 추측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답의 근거가 바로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고요. Journalist, 그러니까 언론인은요, can serve, 봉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 the public, 대중에게 보통 봉사할 수 있는데 오직 뭐 함으로써 대중한테 봉사할 수 있냐면 뉴스 조직을 위해 일함으로써만 지금 대중들에게 보통 봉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요, 해고할 수 있습니다. 그 또는 그녀를 at will, 마음대로라는 뜻이에요. 지금 선행사로서 앞에 있는 news organization을 선행사로 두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 조직은 그 또는 그녀를 마음대로 해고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월급 받는 월급쟁이다 이거죠. 독립적이지 않은 상황이고요. 뒤에 not A but B 나옵니다. A가 아니라 B다 라는 뜻이죠. 저널리스트, 그러니까 언론인의 수입은요, 지금 대중에게 달려있는 게 아니라 대중에게 의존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의존하냐면 지금 고용하는 뉴스 조직에 의존을 하고요. 그리고 그 고용하는 뉴스 조직은요, often derives, 얻습니다. The large majority of its revenue, 그 뉴스 기관의 수익의 대다수를 광고주들로부터 얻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뉴스 조직도 광고주들한테 의존하고 돈을 받고 지금 이렇게 언론인들도 이제 자기를 고용한 그 뉴스 조직에 의해서 돈을 받는다라고 얘기하니까 확실히 이야기하는 건 이 사람들에 대해서 특이한 점은 굉장히 독립성이 부족하다. 누군가에 의해 돈을 받는다라고 말한 1번이 정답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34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most of the world, 지금 오늘 세계 대부분에서 capitalism 하면은 이제 뜻이 자본주의란 뜻이에요, 여러분. 자본주의. 자본주의와 and free market 하면 자유시장입니다. 세계 대부분에서요, 자본주의와 자유시장은 오늘날 are accepted. 지금 받아들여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자본주의와 자유시장이 받아들여진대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이죠. 근데 뭐로서 받아들여지냐면 구성하는 것으로서요. 뭘 구성하냐? 지금 최고의 시스템을 구성하는 것으로서. 뭘 위한 최고의 시스템이냐? allocate 하면은 뭐 분배하다, 할당하다. 뭔가를 뭐 이제 배분하다 이런 뜻이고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자원을 분배하고 그리고 경제적인 어떠한 생산을 장려하기 위한 최고의 시스템을 구성하는 것으로서 자본주의와 자유시장은 오늘날 수용되어진다, 받아들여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당장 우리나라만 해도 자본주의와 자유시장의 형태를 사용하고 있죠. 국가들은요, 시도해왔습니다. 다른 시스템들을요. 뭐와 같은 다른 시스템이냐면 socialism 하면 사회주의, 그 다음에 communism 하면 이제 공산주의죠.
국가들은 사회주의와 공산주의와 같은 다른 시스템들을 시도해왔습니다. 하지만 in many cases, 많은 경우에 그들은요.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일단 either A or B 하면 무슨 뜻이죠? 그렇죠. A 또는 B 둘 중 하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wholesale 하면은 여기에서는 이제 완전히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switch to 해서 전치사가 to로 나오고 있고요. 하나가. 전치사 1번. 그리고 지금도 뒤에 보시면 마찬가지 전치사 1번으로 나오고 있고 뒤에 보시면 adopt of 해서 전치사가 2번으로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공동 목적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전치사 to, 우리가 항상 전치사에는 그 전치사에 해당하는 이제 공동 목적어가 필요한데 지금 여기에서는 둘 다 똑같이 free market을 이제 목적어로 취하기 때문에 이 전치사 요거에 대한 목적어도 이거, 이거에 대한 목적어도 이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그들은 완전히 switch to free market, 자유시장으로 완전히 바꾸었거나 아니면 or adopted aspects of free market, 자유시장의 어떠한 측면들을 받아들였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수학으로 치자면 뭐 분배 법칙 같은 거예요. 대다수의 국가들이 많은 다른 시스템들, 체계를 지금 시도를 하긴 했는데 근데 그들은 완전히 지금 자유시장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자유시장의 측면들을 받아들였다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결국 국가가 굉장히 free market, 자본주의와 자유시장을 이제 얘네가 시도했다라고 얘기하니까 국가 개입이 있는 상태인가요? 없는 상태인가요, 여러분? 그렇죠. 이름부터 자유시장이니까 국가 개입이 거의 없는 상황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그냥 뭔가 자유시장이고 자본주의니까 국가 개입이 거의 없는 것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despite 나오고 있죠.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지금 이 자유시장 시스템의 광범위한 수용에도 불구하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유시장 시스템을 지금 광범위하게 수용했어요. 국가가 개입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거에도 불구하고 라고 얘기가 나오니까 뒤에 내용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국가가 어느 정도 개입을 한다. 개입함의 내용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맞는지 아닌지 확인해 볼까요? 정부 개입은 많은 형태를 취하는데 range from A to B 하면 범위가 A부터 B까지 이르다 라고 지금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조금 쓰고 갈게요. Range from A to B 하면 그 범위가 A부터 B까지 이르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지금 범위가 정부 개입은요, 많은 형태를 취하는데 범위가 range from the enactment and enforcement of laws and regulations. 그러니까 어떠한 법률의 제정과 시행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법과 어떠한 규정의 제정과 개입에서부터 그리고 직접적인 참여입니다. 근데 뭐에서? 경제에서. 뭘 통한? entities, 실체들을 통한. 지금 뭐와 같은 실체냐면 미국의 담보 기관들과 같은 어떠한 실체가 있는 기관들을 통해 경제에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범위에 이르기까지라고 이야기를 해요. 대놓고 이야기하죠. 정부 개입이 많은 형태로 일어나는데 범위가 이런 식으로 법률이나 규정의 제정이나 시행에서부터 직접적으로 이렇게 실체가 있는 담보기관을 통해서 경제에 참여하는 것까지 이른다라고 얘기하니까 결국에 여기에 이야기를 하는 건 아, 자유시장이지만 지금 국가가 간접적으로든 직접적으로든 국가 개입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내용 그대로 정답으로 골라야 되기 때문에 정답이 1번이 되는 겁니다. 시장은요, 지금 완전히 좀처럼 지금 자유로운 상태로 남겨져 있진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시장이 좀처럼 완전히 자유롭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다, 아, 좀처럼 자유로운 상태로 이제 남아있진 않다라고 얘기하는 게 어느 정도의 국가 개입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볼까요? 하지만요, 아마도 가장 중요한 형태입니다. 정부 개입이 가장 중요한 형태는 어떠한 시도에서부터 오는데 누구의 시도냐면 중앙은행과 그리고 국가의 어떠한 재무기관, treasury, 재무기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중앙은행과 지금 이 국가의 재무기관의 어떠한 시도에서부터 오는데 뭐 하고자 하는 시도냐면 지금 국가 그 경제 주기의 ups and downs 하면 흥망성쇠를 뜻하고요. 흥망성쇠라는 건 그냥 흥하고 망하고 이제 잘 되고 잘 안 되고 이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경제적 주기의 흥망성쇠를 통제하고 영향을 미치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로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냥 어쨌든 국가가 이런 식으로 개입하는 것도 지금 이런 식으로 국가의 흥망성쇠를 얘네가 통제를 하고 영향을 미치려고 국가가 어느 정도 개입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글이었습니다. 뭐 그래서 정답이 1번이란 건 쉽게 알 수 있었을 거고요. 뭐 어법만 좀 잘 보자면 지금 시장이 마찬가지로 지금 완전히 자유로운 상태로 남겨짐을 당하는 대상이죠. 인간에 의해서 지금 남겨지는 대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얘가 지금 수동태로 나오고 있고요. Entirely 부사는 뒤에 있는 형용사인 free를 꾸며주는 아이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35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35번은 사실 글 내용이 이 경제 문제여서 사실 문제 푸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테지만 우리가 이제 이게 내신으로 나오면 뭔가 빈칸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걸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내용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Inflationary risk 하면 인플레이션에 관한 위험성이에요. 일단 인플레이션, 뭐 기본적으로 전반적인 물가 상승을 뜻하고 있고요. 인플레이션에 관한 위협은요, 뭐 어떠한 불확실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뭐에 관한 불확실성이냐면, 지금 어떠한 개인의 투자에 관한 그 미래의 실제 가치에 관한 불확실성과 관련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다고 합니다. 가정해 봅시다. 예를 들어서 너가요, 은행 계좌에 100달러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어떤 계좌냐면 no fee, fee 하면 이제 수수료죠. 그 다음에 interest 여기선 이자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수료도 안 들고 이자도 생기지 않는 은행 계좌에 당신이 100달러를 보유하고 있다고 한번 말해보자. 그러니까 가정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해요. 만약에 그 돈이 이제 손대지지 않은 채로 남겨진다면 항상 그 은행 계좌에는 100달러가 있을 겁니다. 당연하죠. 이자도 없고 수수료도 없으니까 이게 뭐 한 달이 됐든 1년이 됐든 100달러는 그대로 100달러로 남아 있을 겁니다. 만약 당신이요, 그 돈을 지금 은행에 계속 넣어둔다면 1년 동안. 근데 그 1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인플레이션이 100%로 일어났대요. 인플레이션이 100% 일어났다는 건 물가 상승이 거의 지금 뭐 완전히 일어났다는 거죠. 거의 두 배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만 원 하던 게 2만 원이 되고 100만 원이 하던 게 200만 원이 된 거, 그 정도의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만약 당신이요, 1년 동안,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100% 일어난 그 기간 동안 은행에 그 돈을 계속해서 넣어둔다면 당신은요, 여전히 그 100달러를 갖고 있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돈을 인출하지 않고 계속 계좌에 넣어뒀으니까 100달러는 100달러인 상태로 그대로 남아두고 있는 거고요. Only now. 이제. 자, 지금 여기까지는 돈을 이제 계좌에 가만히 냅둔 상태였는데 이제 돈을 빼죠. 뭐 문장 삽입으로 나오기 좋고요. 이제 만약 당신이요, 그 돈을 인출해서 그것을 당신의 지갑에 넣는다면 당신은 오직 구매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절반을요. 상품의 절반을요. 당신이 1년 전에 살 수 있었었던 상품의 절반만을 구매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를 들어 내가 100만 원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 1년 전에 물가가 오르기 전에는 내가 100만 원으로 100만 원짜리 아이패드 하나를 살 수 있다고 칩시다. 근데 지금 물가 상승이 되면서 100만 원짜리 하던 아이패드가 200만 원이 된 거예요. 그럼 내가 이 100만 원에 있던 돈을 은행 계좌에서 빼면 당연히 200만 원을 올랐으니까 우리는 원래 우리가 사고자 하는 걸 살 수 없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겠죠. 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증가한다면, 더 빨리 오른다면, 근데 뭐보다냐면 당신이 얻고 있는 이자의 양보다 인플레이션이 더 빠르게 증가한다면 이는요, 지금 will decrease 감소시킬 것입니다. 뭘 감소시키냐면 구매력을요. 당신의 투자에 대한 구매력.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의 투자에 대한 구매력을 감소시킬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당연히 내가 뭐 은행 계좌에 100만 원을 넣어놨는데 달마다 지금 1,000원씩 이자를 준다고 합시다. 그러면 지금 그 1월엔 100만 원을 넣었으면은 그 다음 달은 100만 1,000원이 될 것이고 쭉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뭐 1년이 지나면 당연히 뭐 지금 12,000원의 이자가 붙게 되는 거겠죠. 근데 뭐 물가가 너무 빨리 올라가지고 처음에는 100만 원 하던 것들이 그 다음에는 뭐 100, 101만 원이 되고 갑자기 105만 원이 되고 1년 뒤에 물가가 100만 원 하던 게 이제 120만 원이 됐다고 치면 내가 얻는 이자는 뭐 12,000원 정도인데 지금 훨씬 확 뛰었으니까 당연히 우리가 뭔가를 구매할 수 있는 구매력이 감소할 수밖에 없겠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가주어 진주어 나옵니다. 가주어는 매우 유용할 거래요. 뭐 하는 것이? 아는 것이요. In advance 하면 미리, 사전에 라는 뜻이죠. 미리 아는 것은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당신 회사의 총 수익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근데 만약에 뭐 한다면, 만약 당신이 당신의 상품가를 올린다면 당신의 회사의 총 수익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미리 아는 것은 매우 유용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갑자기 뭐 당신이 회사 물건 값을 오르면 회사의 총수익이 어쩌고저쩌고 해서 회사 얘기 나오는데 지금 회사 얘기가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죠. 그래서 정답이 4번이란 걸 알 수 있고요. 그것이 바로 이유입니다. 우리가 지금 between nominal value, 어떠한 명목상의 가치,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명목상의 가치는 100만 원을 물가 상승이 됐어도 그냥 은행 계좌에 계속 놔뒀을 때는 100만 원이 100만 원의 가치를 하는 거니까 그게 명목상의 가치가 되는 거고요. And real value, 실제 가치는 100만 원을 이제 돈을 뺐으니까 원래는 100만 원 하던 게 물가 상승이 되면서 옛날에 100만 원의 가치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빼서 우리가 지갑 안에 넣어둔 그 100만 원이 실제 가치라는 뜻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지금 명목상의 가치와 실질 가치를 구별하는 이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글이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